8만전자 복귀 초읽기에 들어간 삼성전자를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 아니면 최근 급등한 것을 감안하면 오히려 팔 때가 된 걸까? 국민 중 500만 명이 들고 있는 시가총액 1위 대장주 삼성전자가 외국인의 연이은 매수세에 힘입어 4개월여 만에 한때 8만 원을 찍으며 8만전자 복귀를 예고하고 있다. 그동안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던 국내 증권사와 글로벌 투자은행 IB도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 의견과 함께 12개월 목표가를 10만 원으로 제시하고 있다. 다만 삼성전자의 장기간 조정에 지쳤던 개인 투자자들은 이번 주가 상승을 차익 실현의 기회로 보고 순매도 규모를 키우는 분위기다. 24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날 삼성전자는 500원 0.63% 오른 79,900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오전 10시쯤 8만원을 터치한 이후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와 개인의 순매도가 이어지며 8만원을 두고 공방을 거듭했다. 삼성전자가 장중 8만원을 찍은 것은 지난 8월 10일 이후 4개월여 만이다. 12월 들어 삼성전자가 12.1% 오르는 동안 외국인은 총 2조 5,766억 원어치를 사들였고 개인은 2조 6,564억 원을 팔아치웠다. 개인과 외국인의 수급 방향이 엇갈리고 있다.